4월 30일 수요일 오늘의 세종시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 어진동이 오는 11월 30일까지 어진동 607번지 일원 한뜰마을 3단지에서 호수공원으로 이어지는 지하터널에 호수 위에 피아노를 설치했습니다. 이 사업은 주민 제안으로 추진돼 시민들의 문화 향유 기회를 넓히고 도심 속 소통과 감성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이 피아노는 산책을 즐기는 시민들과 방문객 누구나 자유롭게 연주할 수 있도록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진동은 이 피아노를 활용해 아이들 피아노 버스킹과 같은 작은 연주회를 열어 배움과 나눔의 공연 문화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신영호 어진동장은 어진동을 문화와 감성이 흐르는 동네로 만들기 위해 다양한 소통 기반의 마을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가 28일부터 시민 가로수 돌보미 프로그램 참여자를 모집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민들이 직접 가로수를 가꾸고 관리하면서 자연의 소중함을 체험할 수 있도록 기획됐습니다. 참여자는 가로수 관리 교육을 이수한 뒤 거주지 인근 가로수를 맡아 물주기, 잡초 제거, 가지치기, 주변 청소, 병해충 감시 등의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또한 활동 사진과 내용을 SNS에 공유하며 다른 참여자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세종시는 SNS 활동이 활발한 돌보미에게 월마다 어울링 이용권을 제공하고 연말에는 우수 참여자에게 표창을 수여할 계획입니다. 신청은 동주민센터에서 가능하며 자세한 문의는 산림자원과로 하면 됩니다. 이용우 산림자원과장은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린다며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4월 밤마실 주간이 시민들의 큰 호응 속에 막을 내렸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와 세종시 문화관광재단은 지난 25일부터 27일까지 열린 이번 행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고 밝혔습니다. 밤마실 주간 동안 바이닐 스튜디오에서 LP 음반 감상, 도심 속 힐링 캠핑, 세종 낙화축제, 달빛 야경 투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펼쳐졌습니다. 특히 정부 세종청사 옥상 정원에서는 버스킹과 마술 공연이 함께한 야경 투어가 열려 도심과 자연, 문화가 어우러진 특별한 밤을 선사했습니다.
김여수 문화체육관광국장은 앞으로도 야간 문화 콘텐츠를 확대해 세종의 밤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박영국 문화관광재단 대표이사 역시 세종 밤마시를 대표 브랜드로 키워나가겠다며 시민들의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세종 백인의 아빠단이 제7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는 지난 26일 나성동 행복누림터에서 발대식을 열고 본격적인 활동을 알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국악연주, 대표 아빠들의 활동 선언문 낭독, 가족 손도장 찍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아빠단은 올해 12월까지 놀이, 교육, 일상, 건강, 관계를 주제로 다양한 육아 미션을 자녀와 함께 수행하며 기록을 남기게 됩니다. 참여자 김행석 씨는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됐다며 기대감을 전했습니다. 최민호 시장은 아이들은 우리 사회의 소중한 미래라며 모든 아버지들의 적극적인 육아 참여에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 989 오늘의 마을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